안녕하세요. 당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이 얼굴 관상학적으로는 어디에 복이 있고 어디에 인연의 복이 있고 또 어디에 재물복이 있고 이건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여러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셔서 이 얼굴에 관상학적에 복 있는 얼굴이 있고 또 복이 없는 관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여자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복이 있어요. 배꼽에 복 있는 배꼽이 있고 또 자궁에 복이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 복이 있어야 우리 여자분들이 재물로도 막힘이 없고 또 사람 때문에 인연 때문에 또 집안 근심 자손도 잘 되고 요런 운이 있습니다. 흔히 봐서 저 사람은 어디에 복이 들었지? 보이지 않는 배꼽에 자궁에 복이 있어서 그래요. 복 있는 배꼽은 배꼽이 아랫뱃살이 이렇게 살짝 받쳐주는 배꼽이, 그러니까 배꼽을 보면서 이렇게 살짝 밑에서 받쳐주는 배꼽은 재물복이 있습니다. 항상 재물이 마르지 않고 또 내가 사업이나 영업을 해도 대박을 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은 힘들어도 나는 금전이 막힘없이 흐를 수 있는 이런 재물복이 따라오는 복이 있습니다. 또 반대로 위에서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, 뱃살이 가리신 분들은 좀 외로운 사주라고 그래야 되나? 결혼을 했어도 인연의 끈이 지금 짧다 그러고 또 내가 가장이 있어도 가장 역할을 해야 되고 내가 솔선수범하고 내가 힘들게 집안의 기둥이 아니라 울타리 역할을 해가면서 내가 가정을 이끌어 가야 되는 요런 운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참외배꼽같이 예쁘게 생긴 배꼽이 있습니다. 요런 분들은 복이 많아서 신랑덕도 있고 또 재물복도 있고 또 자손의 덕도 있어요. 또 자손도 편안해지고 자손이 제 할 역할을 다 해주면서 자손 때문에 풍파를 겪으신 분들, 이런 분들 없습니다. 그래서 참외배꼽같이 예쁘게 생기신 분들은 신랑복도 있고 재물복도 있고 자손의 복도 같이 요 배꼽 안에 들었습니다. 흔히 또 배꼽이 이렇게 움푹 파인 배꼽이 있어요. 쑥 들어가는 움푹 파인 배꼽은 좀 인연이 짧다 그래야 되나? 인연도 짧고 인덕이 좀 없습니다. 내가 사람들한테 받기보다는 내가 베풀어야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조금 외로움을 안고 가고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고 또 인연의 끈이 길기보다는 짧게 짧게 움직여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가슴앓이를 많이 하고 가실 수 있는 요런 애군이에요. 하지만 초년에는 중년까지 조금 힘들게 가셨다가 말년이 굉장히 후덕합니다. 말년에는 내가 사람도 옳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또 자손이고 금전이고 말년이 좀 후덕하시기 때문에 초년에 조금 인간관계로 힘드시고 좀 답답하신 분들 말년이 편안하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자궁에 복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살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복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남편을 만나도 백년해로하고 백년해로 하면서도 좀 편하게 막 우여곡절 꺾으면서 억지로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부부관계에서 굉장히 서로가 의지하고 서로가 위해주고 집안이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는 복이 있고, 또 살이 있으신 분들은 인연의 끈이 참 짧습니다. 사람을 만나서 저 사람이 내 사람인가 하면 어느새 남의 사람이 돼 있고, 또 내 인연이란 이제 길게 가나 보다 하면 어느새 이별을 부르고 또 이별 통보가 오고, 또 내 사람이다 싶고 모든 거 이제 안정을 찾고 가다가 나 혼자가 돼 있고, 사람한테 덕을 받기보다는 요 사리작용을 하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. 우리 화초를 보면, 꽃을 보면은 향기가 나고 색깔이 이렇게 화사하게 빛이 나지만 그림 속의 꽃은 색깔을 화사하게 낼 수 있지만 향기가 없어요. 우리 자궁에 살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벌과 나비가 날아온다 그래도 이 그림 속에는 앉지를 않아요. 왜? 향기가 안 나기 때문에. 자궁에 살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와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이 길게 머물기보다는 떠나는 요런 살이기 때문에 요런 그렇다고 해서 누가 너 자궁에 살이 있어 이게 아니라 내가 지내면서 남자의 인연의 덕이 없고 인연은 남자하고 이별을 자주 부르고 이렇게 힘들게 가시는 분들은 요 살이 있다 생각하시고 요거를 뭐 개운하시는 방법도 있고 살 풀어주는 방법도 있고 또 부적을 지니고 가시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이 있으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요 비방을 해서 개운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